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세브란스 병원 영상의학과 서니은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 시행하는 영상검사의 그런 특성과 또 검사하는 방법, 적응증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이라고 하면 크게 이제 크론병 그리고 궤양성 대장염 이제 두 가지 질환이 있겠습니다. 이 두 질환의 특성이 약간 다른데요. 이 특성에 따라서 또 영상검사의 측면이 달라질 수 있어서 어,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론병 같은 경우는 소장이나 대장, 전장 어디에나 침범을 할 수가 있고 특히 칠십 퍼센트에서는 소장 침범이 동반되게 됩니다. 그리고 장벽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장벽의 모든 층을 침범하는 질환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궤양성 대장염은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이 주로 대장을 침범하는 병이고 직장부터 연속적으로 대장을 침범합니다. 그리고 장벽의 측면에서는 가장 안쪽에 점막층을 침범하게 됩니다. 뒤에 그림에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어, 이제 이렇게 좀 빨갛게 된 부위가 침범하는 부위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부터 연속적으로 이렇게 대장을 주로 침범합니다. 그리고 장벽에서는 이렇게 장의 안쪽을 침범하게 됩니다. 반면에 크론병은 소장, 대장의 어디에서나 좀 이렇게 띄엄띄엄 군데군데 침범을 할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소장을 잘 침범하는 질환입니다. 또 이런 장벽의 측면에서는 이 안쪽 벽뿐만 아니라 전층을 침범해서 이제 뚫고 나가게 되면 누곡이나 어, 농양 등의 이런 장 바깥의 병변도 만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런 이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이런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으로 이제 대장 내시경이 일반적으로 이제 직장으로 들어가서 대장 그리고 대장에 붙어 있는 말단부 회장까지 관찰을 하기 때문에 이제 내시경으로도 어느 정도 관찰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크론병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이, 어, 통상적으로 들어갈 수 없는 이런 더 근위부의 소장을 침범을 하고 이렇게 바깥으로 병변이 침범되어 있는 경우는 내시경으로는 평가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질병 모니터링을 위한 검사로서 일단 내시경을 많이 시행하고 있고 또 중요한 검사입니다. 조직 검사도 할 수 있고 대장의 그 안쪽 점막을 직접 눈으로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검사이지만 말씀드렸듯이 특히 크론병 환자에서는 이 소장은 평가를 하기가 어렵다는 점이 있습니다. 또한 내시경을 하려면 아무래도 전처치를 해야 되고 또한 이런 기구가 들어가서 검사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침습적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반복적으로 계속 검사를 하기에는 조금 힘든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는 특히 이제 반복적인 검사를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환자분의 연령이 보통 좀 젊다는 점, 그리고 크론병의 경우 소장을 평가해야 된다는 점, 이런 점들이 특징이고 이것에 따라서 이제 영상 검사의 적응증도 달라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시경으로 평가할 수 있는 범위는 이 정도고요. 이제 소장을 보는 내시경도 있기는 한데 통상적으로는 시행하지 않고 좀 힘든 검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영상의학과에서 시행하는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서 시행할 수 있는 검사는 이제 이렇게 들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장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일상화되게 검사를 아직 하고 있지 않고요. 장 초음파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검사 전에 뭐 장 세척을 한다든지 그런 준비 과정이 없다는 것이 가장 장점입니다. 하지만 이제 전 장을 잘 보기는 좀 힘들고 검사자마다 그런 숙련도의 차이가 크다는 점이 있어서 아직까지는 상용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주로는 씨티와 엠알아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장 투시 검사는 이제 예전에 엠알아이가 많이 발전하기 전에는 시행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 검사는 일단 어, 엑스레이에서 이제 하얗게 보이게 하는 이런 바륨이라는 물질을 소장을 다 채울 만큼 복용을 하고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약제가 이제 소장까지 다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내려가기를 이제 기다리면 한 최소 두 시간 이상 기다려서 검사를 하게 되고요. 이게 엑스레이 검사기 때문에 앞뒤로 이런 장들이 겹쳐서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 하나하나를 관찰하기가 좀 어려울 수가 있고, 이런 겹쳐져 있는 장을 어, 분리를 시켜서 봐야 되기 때문에 환자분이 계속 이제 자세도 변경을 해야 되고 저희가 배도 좀 눌러가면서 장을 다 분리를 해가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도 굉장히 좀 힘든 검사고요. 역시 검사자마다 숙련도 차이가 크고 또 방사선 노출이 이런 엑스레이를 계속 찍을 때마다 장을 볼 때마다 계속 방사선이 나오기 때문에 방사선 노출이 큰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단순한 크론병의 진단이나 추적 관찰을 위해서는 잘 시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로 말씀드릴 검사는 가장 많이 시행하고 있는 씨티와 엠알아이가 되겠습니다. 씨티와 엠알아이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통에 들어가서 환자분 누워서 촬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투시나 내시경 검사에 비해서는 비침습적이다 라는 장점이 있고, 장 바깥의 병변도 평가 가능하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어, 또한 객관적으로 영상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검사자에 따른 차이가 별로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반적인 씨티나 엠알아이에 더해서 이제 염증성 장질환 환자분에서는 씨티, 엠알아이 장조영술이라는 검사를 어, 자주 시행을 합니다. 이 장조영술이라는 것은 어떻게 다르냐면 어, 경구용 조영제, 즉 장을 채울 수 있는 액체를 복용하고 나서 소장을 확장시킨 후에 검사를 하는 것입니다. 장점은 장관을 확장시키기 때문에 소장 병변을 더 잘 볼 수 있다는 점이 있고, 반면에 단점은 이제 이 액체를 일 리터 이상 드셔야 되기 때문에 그 복용에 따른 불편감이 있고요. 이제 이 액체를 드시는데 삼십 분 이상 소요가 되기 때문에 정말 막 출혈이 되고 있어서 빨리 평가를 해야 된다, 혹은 장이 막혀 있다, 이런 경우에는 시행하기가 어렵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씨티를 찍은 것이고, 이게 제가 말씀드린 액체를 복용을 하고 씨티 장조영술을 찍은 것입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 좀 하얗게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다 소장인데요. 어, 일반적으로는 소장이 액체나 이제 병 같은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소장이 다 이렇게 짜부라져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상태에서 이제 작은 병변이 있다면 사실 자, 병변을 잘 관찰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액체를 먹어서 이렇게 소장을 확장을 시키면 이제 소장 벽이 굉장히 잘 그려지고요. 지금 이 사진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병변인데 병변을 잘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소장 병변을 보는데 이제 유용한 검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씨티와 엠알아이가 있죠. 씨티 장조영술, 엠알 장조영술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이 검사는 지금 씨티 장조영술, 엠알 장조영술인데 둘 다 굉장히 잘 얻어진 검사입니다. 영상도 이제 예쁘게 잘 찍힌 검사인데요. 엠알아이의 장점은 방사선 노출이 없다. 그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면 항상 엠알아이가 언제나 더 좋을까요? 이제 이 영상도 엠알 장조영술인데요. 어, 일견 보시기에도 내부의 장이 굉장히 흔들려서 겹쳐지고 잘 얻어지지 못한 영상입니다. 엠알아이 같은 경우에는 촬영 시간이 삼십 분 정도로 길기 때문에 이제 호흡을 잘 못 참으시거나 이제 장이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굉장히 좀 망가진 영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이제 영상 기술이 발전하면서 이 정도로 흔들리는 영상은 많지 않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이제 씨티가 더 영상의 질은 좀 평균적으로는 좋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장단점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엠알아이는 방사선 노출이 없다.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젊은 연령, 그리고 임산부의 경우에는 뒤에서 또 말씀드리겠지만 물론 촬영을 안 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이제 씨티는 방사선 때문에 아예 촬영이 불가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에는 엠알아이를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촬영 시간이 씨티는 오 분 이내로 짧은데 엠알아이는 최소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되기 때문에 이제 영상의 질은 씨티가 좀 더 대체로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젊은 환자, 특히 삼십오 세 이하의 젊은 환자이거나 이미 크론병 진단이 되어 있는 환자에서 반복적으로 추적 관찰을 해야 되는 경우, 또 항문주위 질환은 엠알아이가 좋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경우라면 엠알아이가 좀 더 장점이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크론병 진단이 확실하지 않은 환자의 초진단 검사에서 다른 장 말고도 다른 것을 잘 봐야 된다거나 너무 복잡한 케이스나 합병증이 복잡하게 동반된 경우에는 씨티로 보는 것이 좀 더 용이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크론병에 대한 진단적인 성능은 거의 비슷하고요. 다만 엠알아이는 이제 여러 가지 시퀀스를 찍어서 여러 개의 시퀀스에서 좀 점수화할 수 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정량화에는 좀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런 활동성 염증 소견도 비슷하게 관찰을 할 수가 있고, 이제 엠알아이에서만 있는 시퀀스로 부종이나 확산 제한 같은 시퀀스를 좀 더 추가적으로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엠알아이가 장점도 있지만 이렇게 촬영 자체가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엠알아이는 이제 큰 자석으로 된 통에 들어가서 촬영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따라서 몸속에 그런 전자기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물질을 이제 제거할 수 없게 가지고 있는 경우는 촬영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심장 박동기라든지 뭐 스텐트, 클립, 인공 와우 신경 자극기 등의 그런 자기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물질을 가지고 있으면 촬영을 할 수가 없고요. 근데 이제 스텐트나 클립 같은 경우에는 그 제조 연도나 이루어진 물질의 종류에 따라서 촬영이 가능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제 엠알 촬영 전에 꼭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너무 초기 임신인 경우에는 이런 전자기장의 영향도 태아에게 좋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촬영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폐쇄 공포증이나 이제 오래 누워 있을 수 없는 경우에는 촬영을 하기가 어렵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촬영을 하는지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네 시간 이상 금식을 하셔야 되고요. 말씀드린 대로 그 장조영제, 제가 아까 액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장을 확장시키기 위한 물질을 복용을 해야 합니다. 어, 그리고 진경제는 이제 장이 움직이니까 그 연동 운동을 멈추게 하는 이제 약제인데요. 어, 씨티의 경우에는 워낙 빨리 촬영을 하기 때문에 진경제를 맞지 않아도 되지만 엠알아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이제 본원의 경우에는 양을 두 번에 나누어서 주사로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의 움직임을 최대한 멈춰놓은 상태에서 영상을 얻게 되고요. 그런데 이런 진경제의 또 금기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비대나 이런 급성 폐쇄각 녹내장, 심상 질환들이 있는 경우에는 진경제를 맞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좀 좋은 영상을 얻기가 어려울 수가 있겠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장조영제를 잘 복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십 분에서 육십 분 정도 복용을 하면 되고, 너무 천천히 드시게 되면 이 장조영제가 소장에서 대장으로 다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자 하는 소장을 잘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본원에서는 한 사십 분 정도 동안 복용을 하고 일 리터 이상 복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복용하는, 어, 물질의 성분은 폴리에틸렌 글라이콜 혹은 이제 저밀도 바름 용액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저밀도 바름 용액의 수급이 어렵기 때문에 주로 피이지 용액을 복용하게 됩니다. 이 피이지 용액이 무엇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희가 대장 내시경 이제 해보신 분들은 대장 내시경 하기 전에 이제 변을 다 비우기 위해서 이제 설사를 하게 만드는 약을 드시게 되죠. 이제 그런 용액이 다 피이지로 된 용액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원에서도 코리트산이라고 하는 대장 내시경 전처치, 그러니까 전에 이제 먹는 약을 그대로 쓰고 있고요. 이제 차, 차이점은 대장 내시경은 이제 이런 약을 먹고 설사를 해서 변을 다 비우고 검사를 하지만, 이제 이 장조영술은 이 약을 먹고, 어, 설사를 참고 변을 참고 장을 확장시킨 상태에서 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힘드실 수가 있고요. 어, 장을 수술하셨거나 장루가 있는 경우에는 좀 더 양을 줄여서 복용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들으시면 어 그러면 이제 복용하는 약이 대장내시경이랑 장조영술이랑 같은데 한꺼번에 검사할 수는 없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에서도 이런 코리트산을 복용을 하고 참고 장조영술을 찍은 다음에 좀 더 이 코리트산을 더 복용을 한 후에 이제 장을 비우고 대장내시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어, 같은 날 혹은 다음 날 이어서 검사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씨티와 엠알아이 촬영 범위는 비슷한데 씨티의 경우에는 좀 더 이런 촬영 범위에 따른 시간 제약이 없기 때문에 좀 더 넓게 촬영을 하게 되고요. 엠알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넓게 촬영을 하게 되면 그게 다 이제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필요한 장이 다 포함되는 범위에서 최소한으로 줄여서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엠알아이는 앞서 보신 이제 한두 개의 영상만 얻게 되는데 반해서 엠알아이 장조영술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가지 시퀀스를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다르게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엠알아이에서는 크론병 환자에서 잘 동반되는 항문 질환을 잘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원 같은 경우에도 엠알아이 장조영술에 이제 항문에 관련된 영상을 추가로 얻고 있고요. 지금 이제 이런 부분이 누공이 있는 부분들인데 엠알아이에서 잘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엠알아이에서 촬영하는 시퀀스 중에 중요한 시퀀스 중 하나가 이제 조영 증강을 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 조영제라는 것은 그 혈관으로 맞는 조영제입니다. 씨티를 찍을 때도 이제 조영제를 맞게 되는데 그 조영제를 촬영을 하게 되면 이 조영제를 주기 전 영상에 비해서 장벽이 하얗게 이렇게 잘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병변을 잘 관찰을 할 수가 있어서 어, 특별한 금기가 없는 경우에는 어, 혈관 조영제를 중간에 맞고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 혈관 조영제는 씨티에서 어, 맞는 정맥 조영제랑은 좀 다른 종류의 가돌리늄 제제를 맞게 되고요. 이제 이러한 경우에는 금기증이 되겠습니다. 이 검사는 앞서 보신 이런 하나하나의 영상을 촬영할 때마다 숨을 좀 길게 참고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이내로 숨을 참고 검사를 하게 되고요. 한번 숨을 참아 보시면 생각보다 이 십오 초를 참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호흡 조절을 잘하는 것이 영상의 질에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엠알의 촬영 시간을 줄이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환자분들도 더 편할 수 있고 영상도 더 좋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엠알에서는 가능한 필요한 범위만 검사를 하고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다양한 기법을 적용해서 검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숨을 십육 초 정도 참아야 얻을 수 있는 영상이었는데 조금 흔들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이랑 이런 혈관들이 흔들린 영상인데 뭐 이제 이런 씨에스라는 기법을 어, 적용해서 촬영을 했을 때는 어, 시간을 십 초 정도로 더 줄일 수 있으면서도 영상을 더 깔끔하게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여서 촬영 시간을 짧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크론병이 어떻게 보이느냐? 조금 간단하게 이 부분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요런 소견들이 보일 수 있는데요. 이제 요쪽 이런 장들이 비교적 정상 장이라고 하면 이제 이쪽에 있는 장들이 염증이 있는 장입니다. 그래서 장벽이 두꺼워지고 더 조영 증강이 잘 되고, 그러니까 더 하얗게 조영 증강이 잘 되고 궤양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빛 징후라는 것은 염증 있는 장 주변에 혈관이 증가됩니다. 그래서 마치 빗살, 빛 모양처럼 혈관이 보인다고 해서 빛 징후라고 하는 이런 소견들이 보이면 활동성 염증이 있는 그런 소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영상들에서도 앞서 말씀드린 소견을 볼 수가 있고요. 크론병은 말씀드린 대로 좀 띄엄띄엄 병이 올 수가 있습니다. 병이 있었다가 또 없는 장이 있고, 있었다가 괜찮은 장이 있고, 이제 이런 소견이고요. 장이 두꺼워지면서 이렇게 조영 증강이 잘 되는 소견, 그리고 엠알아이 이런 티투 영상에서는 이렇게 부종이 있는 영상, 전층에 걸쳐서 부종이 있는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그런 빛 징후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론병에서는 전층을 이제 다 침범을 하고 바깥쪽으로 어, 염증이 나가게 되면 장과 다른 장이 연결되는 장관 누공이라든지 장간막의 농양을 형성을 하게 되고, 이러한 소견도 엠알아이에서 굉장히 잘 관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주로 이제 씨티, 엠알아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장조영술이라는 것은 이제 특별히 소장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장조영제를 복용하고 검사를 한다는 점이 이제 특징적인 점이고요. 엠알아이는 방사선 노출이 없는 것이 장점이지만 검사 시간이 훨씬 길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영상을 위해서는 장조영제를 잘 복용하고 검사 시 숨을 잘 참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씨티, 엠알아이가 각각 선호되는 적응증에 대해서 말씀은 드렸지만 결국은 환자분들의 질병 상태나 상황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이제 주치의 선생님께서 가장 적절한 검사를 선택해서 검사를 시행하게 되겠습니다. 네, 이상 어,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